아, 근데 첫 살인이 조질 뻔했네.
암살자란 회의 시간에 이 버튼을 누르고 암살할 사람과 그 사람의 직업을 맞추면 끝. 하지만 직업을 잘못 고르면 내가 죽는다.
아, 누구야?
나 영수.
아, 영선이 무서워. 영선? 근데 있잖아, 내가 잠깐만, 내가 식당에 있다가 의무실로 올라간 거였거든?
나는 통신실.
근데 영수 언니가 내려와가지고 내가 쓰레기 치우는 거를 보고 갔어.
식당에 있다가 의무실.
나 태만이 만나서 보고 보안실 들렸다가 위로 올라왔는데.
보안실 들렀다가 위로 올라가.
의무실이 보안실.
위로 올라가는 길이 없는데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식당에서 태만이를 보고 보안실에 갔다가 위로 올라왔어요.
나와서 올라가는
따라가면서 봤어요.
일련님이 자꾸 저 따라와요.
아니, 저 그냥 안 따라왔어요. 영수님.
네?
영수님.
뭐야?
아니에요.
같이 계시죠?
아니, 미션 하려고요.
안 돼, 도망가.
영수님 들려요?
예.
저희밖에 없죠, 여기.
아, 더워.
일단 구면님 죽여야 돼요.
왜요?
알겠죠?
오케이.
왜냐면 흉내쟁이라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저요? 전 기술자예요. 네? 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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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어, 빨리. 어, 영수 씨다. 영수 씨 죽이는 거 제가 봤어요.
어?
그 누가 되게 빨리 빨리 죽이란 말을 했어.
누가요? 누가요?
근데 영수 씨는 진짜 맞아요. 영수 씨가 일단 죽인 게 맞아요.
아, 그래요? 아까 봤어요?
했다는 거 봤어요. 진짜 제 눈으로. 제 눈으로 똑똑히 봤슈. 진짜 제 말 믿어주세요.
그럼 어쩔 수 없. 그러면 쿠우님이랑 영수 씨 아니에요?
근데 어차피 저, 진 거 아니야? 암살자 죽었나? 야, 빨리 죽어, 빨리 죽여.
제가 왼쪽에
되게 다급하게 말했어요.
그럼 영수님이 죽이는 건 확실히 봤다면서요?
영수 씨는 진짜 확실해요. 영수 씨 확실해요.
바로 아니고?
그냥 암살자였구나.
아, <laughs> 나 실수로.
아, 아, 나 실수로.
가까이서 별을 보게.
아니, 영수님, 저희 죽이면
와. 아니,
아,
이기잖아요.
아니, 아니, 진짜 실수로.
영수님, 아무나 죽이면 저희 이기잖아요.
아니, 아무나 죽이라 해서.
그래서 빨리 죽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빨리 죽이라 해가지고 걸어가가지고 스페이스 눌렀는데 왜 하필, 아니, 두 명, 두 명이 있었거든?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규람님이었는데 규람님을 죽여버렸어.
아,
아,
오, 완전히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영수님이 죽인 거예요?
아니, 나 잘못 눌렀어.
레전드.
와, 이거 대박이다.
아니, 나 보안관이 죽인 줄
나는
와, 대박이다.
알았어.
나는
비님이 죽인 줄,
보안관이 죽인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보안관
귤냠씨 진짜 무서운
아, 저는
저였는데 제가 안
사람이네.
보안관이 죽인 줄 알았는데.
죽였어요.
아,
아니, 그니까, 아니, 아니,
귤냠씨 되게 무서운 사람이네.
아, 진짜 웃겨.
뭐 죽이고 나서 얌님이랑 둘이 걸어가는데 누구 둘이 올라오는 거야.
태만아,
그래서 난 빨리 도망갈라 했는데 규람님이 갑자기 빨리 죽여!
사람 죽, 야, 우리 사람 믿지 말자.
빨리 죽여!
그러니까 제 생각은
해가지고 빨리 죽이러 가서 스페이스바 눌렀는데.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진짜.
팀킬이 되거든요.
그게 귀에 너무 박혔어.
아, 진짜 웃겨.
아, 그래서 비님이 완전 캐리했다 이러고 있는데.
진짜 이렇게 지나가면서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그 브램님 죽이고 그러면 한 명 죽이면 끝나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 영수님한테 아 빨리 죽이라고 그럼 이긴다고 그랬는데 저를 죽인 거예요. <laughs> 영수님이.
그리고 심지어.
아, 아 레전드 트롤했네 방금. 아.